이제 십일만 이벤트 진행해 볼 건데요. 똑같이 네 오십 분께 문화상품권을 선물로 드릴 건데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누르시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 적어주시면 역시나 오십 분께 문화상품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현웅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X, X.
얼평 되나요?
얼평 되나요? 여자예요, 남자예요? 안 줘요.
남자요.
남자면 빠르게 해요. 남자 어, 보내주세요. 어. 아, 한 달 뒤에 줄게.
자, 저, 저 돌대, 어, 자, 자, 저 돌대 하나 보내고요. 자, 자, 저, 저, 저 돌대 하나 보내고.
어, 삼, 자, 우리 현웅님이, 어, 현웅님이 자기 돌 때, 어, 돌 때, 어릴 때 사진이라고 보내줬어요. 어릴 때 사진이라고. 네, 자기 어릴 때 사진이래요. 오, 네, 얼평. 어, 잘생겼네요. 어릴 때부터.
네?
어.
네, 저기요! 형님!
아, 난 진짜 제발 어그로, 내, 나는 우리 방송 어그로 너무 좋아. 난 어그로 되게 재밌거든?
어서와.
왜냐면 어그로 재밌는 어그로면 진짜 좋아. 근데 너무 재미없는 어그로잖아? 그러니까 뭐라고 그냥 분위기가 싸해지고 재미가 없어. 재미가 없어서 뭐라고 대답해야 될지 모르겠어.
현재요. <laughs>
어, 선물 아니야. 어, 공칠일구가.
현, 현, 현재요 하고 보냈는데, 제, 이거 재미없으시다고요? <laughs> 아, 현재라고 보냈는데, 현재라고 이걸 보냈는데 이게 재미가 없다고요?
그 우리 짜추랑 우리 경희는 모르겠는데 내가 어떻게 큰 그림을 그렸는지 실제
자, 원래 아이디로 들어가서. 야, 안 되겠다. 내 옛날 사진 오랜만에 가자.
시키고 강제 풀어줬어.
야, 내 옛날 사진 꺼내자. 안 되겠다.
근데 그러고 천이백 개를 쏘더라고 나한테.
아, 저 이거 안 꺼내려고 그랬는데 진짜 여명이 사진 가야겠다.
그래서 내가 더 이상 강퇴 안 시켜야겠지 했는데 내가 내가 또 강퇴시켰어. 그렇게 해가지고 내 천이백 개를 받았어. 어.
자, 여명이, 어, 여명이 어렸을 때, 어, 그 중학교 때 사진 하나 보내봅니다.
그런 큰 그림을 그리는 사람입니다. 강퇴를 시켜도 저는요, 예? 두둑해? 안 두둑, 안 두둑해? 아, 그리고 토스 점검 중이야. 몇 시까지 토스 점검 중이에요, 토스가? 토스가 언제까지 점검 중이야, 여러분들?
저기,
어,
내본, 내보,
토스 점검이라고?
내보, 내보낼 수가 있나요?
또 그런 거 내가 친절하게 알려주지, 어?
<laughs> 이거, 이거, 야, 나 이거 처음 내보내점, 내보내짐을 당했어! 저, 얘들아! 내 사진, 왜 내 사, 아니, 왜 내 사진 보냈는데, <laughs> 저, 저, 저기요, 형님!
내보냈대, 씨. 어, 이런 게 있구나. 어, 어, 회원님을 내보냈습니다. <laughs> 힘드네요.
마지막이라서 어디로 가야 하죠?
왜 내 사진을, 왜 내 사진을, 왜 내 사진을 보내도 전하세요?
아저씨.
아저씨! 해! 죄송하니까 일단 제 아이디로 들어갑시다. 잘생기셨는데, 예.
야.
비제이 뽀현욱님 추천 감사합니다.
우리 현우님 추천 너무 감사합니다.
대사 또 부탁드려요.
태성님, 제가
비제이 뽀현욱님 별풍선 네 개 감사합니다.
형님 추천 너무, 아우, 우리 별풍선 네 개 너무 감사합니다.
몰, 몰카 컨텐츠를 하고 있었는데,
뭐야? 아까 그 사람이야? 그분이야, 혹시?
네.
어, 뭐야?
근데, 근데, 태성님, 제 사진,
아. 아, 제가 얼평을 하는데, 아, 내가 이거 노래 꺼야 되는구나. 어.
제 사진 왜 보시고 내보내셨어요?
얼평을 하는데, 제가 얼평을 하는데 너무 이상한 사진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예.
<laughs> 마지막 제 사진이었는데
너무 많이 받아서, 그렇게 왜 보시고 내보냈냐고요? 아, 마지막 재산이었어요. 아, 진짜로요? 그러니까 얼평을 하다 보면 진짜 뭐 별의별 사진 다 받아요. 어, 못 받는 사람들도 많고, 얼평하다 보면은. 그래서 그냥 전 바로 차단을 해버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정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래서 그랬지. 안 되겠다.
뽀현욱 정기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 잠깐 내려야겠다. 아, 그 다시 한번 주세요.
여명이 사진을 보냈는데
그럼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어. 어, 나 진짜 몰랐어. 보세요. 예, 다시 한 번만 보내주세요.
제
아, 잠깐만. 내가 이걸 하면 안 되잖아. 어.
뽀여명 고기, 뽀현욱 비오, 뽀현욱 혜성, 뽀현욱 다미님 추천 감...
후, 여러분들. 여러분들. 아이고, 뽀여도
뽀현욱 다미님 별풍선 한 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너무 감사합니다.
부탁드려요.
태성님, 예, 오늘 속아주셔서
그냥 이렇게 된 거 그냥 맘 편하게 받을게요. 예.
<laughs> 감사하고,
맘 편하게 받을게요, 여러분들.
뽀현욱 소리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태성님 혹시 <clears throat> 자기소개, 가-, 자기소개라.
아, 네, 우리 뽀현욱님. 됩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사는 스물여덟 살이고요. 방송한 지는 지금, 어, 딱 두 달 정도 됐어요. 두 달 정도 됐고요. 어, 열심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대표 리액션 있으면. 아, 대표 리액션이요? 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저는 약간 남캠이, 아, 알겠어요. 제가 바로 해드릴게요. 대표 리액션. 아, 뭐가 당황스러워가지고, 지금 당황스러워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갑자기, 그래서. 좀 막 이상한 거 웃긴 거 해도 상관없나요?
헬로시, 뽀현욱 정기, 탐썸이, 혜성아사랑님 추천 감사합니다. 질타도 부탁드려요. 뽀현욱 이수님 추천 감사합니다. 질타도 부탁드려요.
이보세요. 여기 전화도 없어요.
뽀현욱 몰카, 뽀현욱 티비님 추천 감사합니다. 질타도 부탁드려요.
아, 아, 이게 원래 잘 안 하는 건데, 어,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이게 보고 싶어 하는 것들을 하는 건데, 아.
얼굴을
아, 저도 얼굴 막 쓰는 타입이에요. 저도 얼굴 막 써요. 막 남캠 남캠하고 막 이렇게 하질 못해가지고 제가, 음, 제가 막 부드럽게 막 그렇게 하질 잘 못해요.
많이 막 쓰시는데요? <coughs> 감사합니다.
어.
유튜브 영상 이쁘게 올려드릴게요.
용모의 코트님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여러분들 추천 너무
질타도
고정
감사합니다.
부탁드려요.
추천 너무 감사합니다.
댓글 달아주시면 고정 댓글로
아, 진짜 아까 그 뽀현욱님이었어. 내가 그냥, 어,
올려드릴게요.
뽀현욱 유성님 추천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질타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유튜브 영상 이쁘게 올려드릴게요. 댓글 달아주시면 고정 댓글로 올려드릴게요. 아우, 너무나 감사합니다. 너무 이상하게 나올 텐데 너무나 감사합니다. 진짜로 여러분들 너무 감사해요.
자,
제가 너무 당황스러워서 어떻게 말을 잘 못 들어, 못해가지고 너무나 죄송해요, 여러분들.
혜성하트 뽀뽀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뿅.
질타도 부탁드려요.
아유, 여러분들 팬가입도 너무.
자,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